공황장애 두려움, 공포 이렇게 극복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통합의학자 닥터 안입니다. 혹시 갑자기 심장이 미친 듯 뛰고 숨이 막히고 죽을 것 같은 공포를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 병원에서는 검사 결과가 정상이라고 하지만 불안은 여전히 사라지지 않죠. 이것이 바로 공황장애 증상입니다. 공황장애는 마음이 약해서 생기는 병이 아닙니다. 뇌와 신경, 호르몬이 동시에 비상사태를 일으키는 것이죠. 뇌 속 세로토닌, 코르티솔 같은 호르몬이 불균형해지고 교감신경이 폭주하면서 가슴이 두근거리고 숨이 막히는 것입니다. 거기에 과거의 트라우마, 수면 부족, 카페인, 과로 등이 발작을 촉발합니다. 그래서 약물만으로는 근본적인 해결이 어렵습니다. 공황장애는 몸마음 생활 전체를 함께 다루어야 합니다. 첫째, 호흡 훈련과 명상으로 자율신경을 안정시키기. 둘째, 영양과 장 건강을 관리해 뇌 신호 바로잡기. 셋째, 심리치료와 트라우마 치유로 불안의 뿌리 다루기. 넷째, 운동과 수면 리듬 회복으로 몸의 균형 찾기. 이것이 바로 통합의학적 접근입니다. 몸과 마음은 따로가 아니라 하나로 연결되어 있으니까요. 그러나 우리는 또 한 가지 차원을 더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영적인 영역입니다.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다. 공황발작은 단순한 질병이 아니라 내 몸과 마음이 보내는 나를 돌봐주세요 하는 신호입니다. 그리고 그 신호를 믿음 안에서 주님의 보혈과 말씀으로 다룰 수 있습니다. 통합의학은 그 길을 함께합니다. 혹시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의 메일로 연락을 주시면 성심껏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과 같이 기도문을 따라해 봅시다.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 아버지, 저를 두려움과 공황으로부터 자유케 하시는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와 같아서 의인이 달려가면 안전하다고 하셨습니다. 이 시간 저의 피난처가 되시는 주님께 마음과 영혼을 의탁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제 마음과 생각과 몸을 덮어주시옵소서. 십자가의 보혈은 죄와 사망, 두려움의 권세를 이기신 승리의 능력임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다 하신 말씀을 붙듭니다. 저를 사로잡는 공포와 불안은 예수 이름 앞에 무너지고 떠나갈 것을 선포합니다. 주님, 제 마음의 깊은 상처와 기억까지도 주님의 손으로 만져주시고 저의 자율신경과 호르몬, 뇌와 몸의 모든 기능까지 주님의 평강으로 회복시켜 주옵소서. 예수님, 주님 안에 있는 평안으로 제 심령을 채워 주옵소서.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하셨습니다.
이 말씀대로 두려움 대신 주님의 평강이 제 안에 흘러넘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며 두려움은 더 이상 나를 지배할 수 없다. 공황과 불안은 예수님의 보혈로 끊어졌고 나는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으로 살아간다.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평강이 나의 생각과 마음과 몸을 지키신다. 나는 자유하다. 나는 치유되었다. 나는 주님의 평강 안에 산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라. 아멘.